아, 다시 할까요? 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의 인싸 뉴스 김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인터뷰 응해주실 분은 바로 애드라인의 지연님.
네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 어색해서.
카메라 보고. 지금 애드라인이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잖아요. 두 분이서 정말 작게 시작한 샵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퍼뜨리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계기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
끄덕끄덕. 아니 <laughs> 무슨 쓱. 네.
사랑, 우정 이렇게 둘이 녹여내야 한다고 생각해서
우정. 그러면은 네, 굉장히 괜찮으세요? <laughs> 지금 에이블리 코퍼레이션 배송비를 절감하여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이런 오프라인에서 저렴하게 판매하는 건 전 처음 보기 때문에 네, 전체적으로 매장을 한번 둘러보실게요.
쉽지 않죠. 쉽지 않죠.
이런 자켓 흔하지 않죠? 어, 유니크하고 감각을 뛰어넘은 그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자켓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자세에 저는 잘 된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. 착용을 해볼게요.
비싸요.
얼만데요? 큰데 요즘 트렌드.
트렌드. 요즘 트렌드란 이렇게 긴 아방한 핏.
볼게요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이거는 안에
볼륨 조금만 높여주실게요. 가실게요. 다시 가실게요. 네.
이런 옷 같은 경우에 코디는 말이에요. 점프수트 같은 것과 가장 예쁘지만 추천은 요즘 덥잖아. 너무 여름에 어떻게 이런 후들후들한 슬랙스 같은 것과 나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나는 쓰리피스가 싫어. 슬립 드레스.
궁금한 게 있어요.
네네.
wrinkle 저 굉장히 탐나는데 한번 매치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당연하죠.
네. 가실게요.
혹시 어떤 컬러?
자, 이쪽 코너는 요즘 핫한 wrinkle 목도리. 여름에도 목도리를 할 수 있다? 바로바로 소개해드립니다. 애드라인의 wrinkle 목도리 버전. 샤라라. 이거는 컬러가 쓰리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건가요?
그럼요. 세 개예요. 화이트, 아이보리, 블랙까지. 이렇게 다섯 개.
지금 청담동 아닌가요? <laughs> 청주 맞나요?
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?
어?
자, 검정색을 검정색을 해야 될 것 같아.
좀 아닌 것 같은데.
네, 이거 괜찮네. 어, 이거 목걸이랑도 이게 레이어드를 하면 너무 예뻐.
어, 진짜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.
예쁘네.
할머니가 된 것 같아요.
안경은 빼.
그렇지 하지만 어, 훨씬 낫네요.
아,
야, 너 너무 예쁘다.
그대의 미모가 환하게 드러나는 게 아주. 이것이 다 누구 덕이다?
지금 애드라인 덕분이다. 라인을 애드라인.
도와달라.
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인싸 열풍을 몰고 왔던 애드라인 인터뷰 마쳐보겠습니다. 오늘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, 지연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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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언니 최고예요, 진짜.
작가님 오늘 어, 좋아요, 좋아요.
이게 저 가봐야 돼가지고.
진짜 조심히 가, 안녕히 가세요.
네, 가볼게요.